아버지, 삼진 사세요. 삼진 일주일 내로 본전 찾을 수 있으세요.
아, 됐어.
아, 아버지, 이건 진짜 확실한 정보예요. 제가 아까워서 그래요, 아버지.
내가 네 말을 듣느니 동네 강아지 말을 듣겠다.
아, 아버지, 이건 진짜 제가 아까워서 그러는데 제 말 한번 믿.
아, 시끄러워. 그만해.
아,
아, 안 하신대?
아, 이거 정말 아까운데.
아니, 한 시간을 들어가 있더니 그거 하나 설득을 못해.
아버지, 아버지.
어, 아니야?
아, 오셨어요?
네, 아버지 삼진 주식 사세요. 이거 대박 나요.
천이나?
예, 걱정하지 마시라니까요.
무슨 얘기야?
아, 형도 저 여윳돈 있으면 삼진 주식 사. 다음 주에 대박 나. 확실한 정보야.
그치, 너도 들었지? 이거 봐, 이거 봐. 아버지, 이거 보세요. 아이,
그럼 내가 저 돈 내가 좀 보낼 테니까 사.
예, 예, 알았어요.
아이 아버지 확실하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아이, 왜 제 말은 듣질 않으시고 참. 아이,
근데 이게 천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아, 걱정하지 마시라니까 저만 믿으세요.
아, 알았어.
아,
이걸로 말이야 그동안 잃은 돈 본전치기로 해서 내가 원이 없겠어.
아, 아버지 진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듣지도 않으시고 진짜
내일 아침 아홉 시 전에 보낼 테니까 사.
예, 예, 빨리 보내주세요.
확실하게 제가 얻은 정보인데.
예, 예. 어디 갔다 오세요?
아유, 또
노인정에 얘들아 이것 좀 봐.
이건 뭐예요?
노인정에서 내 생일 됐다고 이거 주던데.
두 개씩이나요?
아니야, 그 황영감 그 생일도 이번 주인데 이거 둘 중에 어느 게 좋은지 이거 둘 중에 하나 가지라고 그래.
흰색이 좋잖아요.
이걸로 하세요, 이거.
이, 이, 이게 나?
예, 따뜻해 보이고 이게 좋은데요.
아니, 애들도 아니고 노란색은 좀 유치해 보이지 않아요?
노인들한테는 고운 색이 좋아요. 이걸로 하세요.
그래, 아, 알았다.
아니, 흰색이 좀 낫지 않아요?
자, 포장, 포장해, 형, 형 포장해.
뭐 상 차릴 거 다 샀어?
어, 대충.
엄마, 왜? 나 생신 선물로 그냥 용돈으로 할까 하는데 할아버지 좋아하실까?
아, 더 좋아하시겠지 뭐.
아버지.
에, 오셨어요?
어, 오셨어요?
아, 왔냐?
늦어서 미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홍렬아.
네, 아버지.
아버님 좋았어요?
아, 어, 아니, 아니. 홍렬이 너 좀 들어와봐.
왜요? 어, 이거 색깔 좋네요.
그래, 너한테 어울릴 것 같더라.
아니, 뭐예요? 넥타이 주시는 거예요?
아, 이 영감 아들이 나한테 줬는데 난 필요가 없어가지고.
어때, 괜찮아?
아, 아버지 왜 저한테는 안 주시고?
넌 넥타이 많잖아.
아, 저도 없어요. 저도 주세요.
네가 원래 이 줄무늬가 어울리지 않냐? 잘 어울린다.
예, 잘할게요.
응. 어디 갔다 오냐?
아니에요.
야야, 저기 어디냐? 산꼭대기에 저 굉장하다.
저 미국 아니에요?
그러냐?
아, 브라질 아니에요?
브라질은 무슨.
아, 지난번에 리오데자네이로인가 그 산꼭대기에 저런 거 있다는 얘기 제가 들은 것 같은데.
홍렬아, 홍렬아. 저게 저 어디냐?
뭐요?
아, 저거? 저 브라질 아니에요. 리오데자네이로 이런 거 뭔가.
어? 브라질이야?
예, 아, 저 유명한 거잖아요. 저 산꼭대기 석산 있는 거예요.
야, 근사하다, 야.
제가 그랬잖아요, 브라질이라고.
야야, 너 언제 말이야? 나 저기 한번 구경시켜줘.
아, 그래요? 언제 한번 같이 가요.
어, 진짜야? 너 약속했어?
아니, 알았어요.
아, 아버지 홍렬이랑 태국 다녀오셨잖아요. 저긴 저랑 같이 가셔야죠.
돈 있냐?
예? 아, 없어도 뭐 아버지가 가신다는데.
아야야, 됐어, 됐어, 됐어. 야야, 저, 저긴 어디야? 아유, 야, 근사하다. 브라질 좋구만.
어디야?
아, 오세요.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냄새 좋네.
어, 다 됐어. 밥만 푸면 돼.
아버지는? 아버지!
아, 아빠 뭐 하시니?
뭐 쓰시는 것 같던데?
아, 뭘 써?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의 생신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아버지.
그래, 그래, 고맙다.
할아버지, 여기 선물이요.
어, 이거 뭐야?
아, 저희 둘이 돈, 돈만 산 거예요. 내복이에요.
내복 좋지. 고맙다.
아, 무리했네.
할아버지, 전 아까 용돈으로 드렸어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돈으로 드렸어? 돈으로 드리라 그러더라고요.
아, 돈이 좋지.
아버지, 이 사람이 아까 선물 드렸죠?
아, 그래, 그래, 그거 알아, 알아.
뭐 전 드릴 것도 없고 편지 한 장 썼습니다.
편지?
네.
아, 생일날은 무슨 편지?
아버지, 제 선물도 봐보세요.
뭐야 이게?
뜯어보세요.
뭐야?
뭔데요? 일본 학군의 온천 사박 오일?
와.
온천 온천 다녀오시라고요.
야, 이거 이게 굉장히 비쌀 텐데.
돈 좀 썼어요.
이거 이 혼자 한 거예요. 저는 따로 있어요, 아버님.
야, 이놈 이거 이거. 응, 응?
아버지, 저 허리 계속 안 좋다 그러셨잖아요. 가서 온천 실컷 하고 오세요.
야, 야, 이놈아. 야, 이거 이거. 야, 지금 고맙다, 야. 어, 어, 어? 고마워. 어. 고맙다.
그러니까 삼천에 사면 삼천오백에 팔고 삼천오백에 사서 또 사천에 팔고.
어, 그거 너무 좋다. 그럼 계속 돈이 그냥 부는 거네?
음, 잘 만들면 가만 앉아서 돈 번다니까.
야, 야, 노주현이.
네.
너 말에 변기 좀 고치라고 그랬더니 왜 손도 안 댔냐?
아, 깜빡했어요. 내일 고칠게요.
아, 내가 말한 지가 얼마나 됐어?
내일 고칩니다.
야, 됐어, 됐어. 홍렬아, 너 가기 전에 저 변기 좀 고쳐놓고 가.
아, 뭐가 어떻게 고장이 났는데요?
아, 밸브가 헐거워졌는지 물이 나오다 말아요.
아, 그거 조금 조이기만 하면 되는데 말이야. 그게 뭐가 힘들다고. 아유, 게을러 터져가지고 말이야.
내일 고친다니까요.
아, 고치긴 뭘 고쳐. 너한테 말한 내가 잘못이지. 말한 지가 지금 언제냐?
하여간에 말이야 맨날 이것저것 말이야 주워 먹고 말이야 뒹굴기나 하고 말이야 느려 터져가지고 말이지. 무슨 일을 시키면은 세월 다 가, 세월 다 가. 아유, 넌 어떻게 나이 먹어도 그렇게 말이야.
그만 좀 하세요. 네? 그만 좀 하시라고요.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이놈이 이거 너, 너 왜 이래?
아버지, 제가 그렇게 미우세요? 제가 그렇게 미우시냐고요?
뭐야?
제가 나이가 몇입니까? 이제 저도 곧 육십이에요. 내일 모레 사위도 보고요. 근데 저는 아직도 그렇게 지지리도 못난 놈입니까? 저는 아직 그렇게 홍련의 발가락 대만도 못한 놈이에요?
이놈이 이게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어릴 때 그만큼 차별해서 키우셨으면 됐잖아요.
뭐, 뭐야?
이제 제발 좀 그만 좀 하세요. 저도 인간이에요. 제가 아버지를 모신 것만 해도 이십 년이 넘습니다. 홍렬이가 아니라 제가 아버지를 모셨어요. 제가. 사랑까지 주저넘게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냥 미워하지나 마세요. 제발 무시하지 좀 마시라고요. 이제 좀 지긋지긋해요.
그 심은 놈의 자식이 누구 앞에서 이 자식아!
아니요, 여보. 여보 어디 가요?
아빠! 참, 아버지 생신날 꼭 그런 소리를 해야 되나? 하, 하여간 나이가 들어도 철이 없어요, 형은. 아,
너 가라.
아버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형이 저 홧김에 내뱉은 소리라서 좀 있으면 들어와서 잘못했다고 빌 거예요.
민정 아빠 계속 있을 거예요?
다들 갔어요?
네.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잘까요, 여기서?
가, 가.
아니 또 아버지 개인이 혼자 계시다가 혈압이라도 오르고 그러면.
가, 글쎄! 다 나가! 나가!
왜 우리한테 화를 내셔?
얼른 가요.
그래요. 저기 조용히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형은 어디 간 거예요 도대체?
지지리도 못난 놈입니까? 저는 아직 그렇게 홍련의 발가락 대만도 못한 놈이에요? 제발 무시하지 좀 마시라고요. 이제 좀 지긋지긋해요.
아니요, 여보.
뭐야?
아니, 선물들이요.
거기 놔.
전 드릴 것도 없고 편지 한 장 썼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아버지가 벌써 일흔여섯이 되셨다니 기분이 참 이상하네요. 그동안 효도 한번 변변히 못해드렸는데. 아버지, 저 지금껏 그렇게 자랑스러운 아들도 아니었고 돈도 못 벌었고 늘 아버지 속만 썩여드렸지만 그래도 마음만은요, 정말 누구보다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도 아버지한테 사랑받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아버지. 앞으로는 제가 정말 잘할 테니까 아버지도 이 늙은 큰아들 조금만 기호해 주시면 안 되시겠어요? <laughs> 아버지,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리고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큰아들 주현 올림.
아버님, 아무래도 이 사람 안 들어올 모양이에요. 서에서 자는 모양인데 어차피 내일 교육 갈 짐 갖고 가야 되니까 새벽엔 들어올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주무세요.
예, 주현아. 너 언제 왔냐? 너 나랑 얘기 좀 하자. 어? 어? 예, 예, 예. 너 왜 그러냐?
늦었어요. 가봐야 돼요.
예, 예. 내가 잘못했다. 어? 어? 그래. 내가 아무리 화가 나도 너한테 그러는 게 안 돼. 정말 미안해.
됐습니다. 오죽이나 미우셨겠어요. 평상시에도 미운 놈이 대들기까지 하니.
예, 너 왜 그러냐? 내가 널 왜 미워해? 홍렬이하고 널 왜 차별을 해? 어? 홍렬이는 그냥 막내니까 내가 오냐 오냐 했던 것뿐이지 내가.
됐습니다. 그만하세요.
예, 예, 주현아.
죄송합니다. 오십 평생 그런 걸 뭐 새삼스럽게 섭섭해하고.
그냥 참고 지내면 되는 걸 아버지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예. 너 이러지 마라. 어? 예, 예, 예. 내가 자식이 열이냐 스물이냐? 딱 너하고 홍렬이 둘뿐인데, 에? 내가 누굴 좋아하고 누굴 미워하겠니? 난 그저 네가 편해서 그런 것뿐이야. 내가 아무리 뭐라 그래도 네가 허허 웃고 넘어가니까 편해서 그런 것뿐인데 네가 이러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이 세상을 사냐? 어? 너도 자식 기르면서 이 애비 속을 그렇게 모르겠냐? 어? 알지? 어? 이 애비 속 알지? 너 술 취해서 그런 거지? 어? 그렇지?
다녀올게요.
예, 주현아, 주현아, 야 주현아, 기다려. 주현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주현아. 사랑해, 주현아. 사랑한다, 주현아. 주현아, I love you. 주현아, 사랑한다. I love you. 주현아, I love you. 사랑한다. 주현아, I love you.
여러분, 여러분, 이월 이십오일부터
밤 아홉 시 십오 분에는 모두 대박 보세요.
야, 스포그름 뭐야? 하나, 둘, 셋. 보셨죠? 딴 거 보지 마세요.